너무 좋아, 어떡해. 드디어 먹네, 드디어. 든든하구나. 제가 이 고구마를 진짜 꼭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대박. 귀여워. 이 고구마는 꼭 이렇게 받자마자 말려놓으라고 하네요. 햇빛에. 그래야지 오래 먹을 수 있대요. 꼭 이렇게 장갑도 끼고 <laughs> 만지라고 해요. 이 밤고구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배고파, 배고파. 되게 처음 보는 식단 조합인 것 같은데 오늘 점심은 오늘 드디어 처음 먹어보는 로맨틱 브라운의 밤고구마랑 요즘 제가 생닭가슴살을 먹기 시작했어요. 가공된 닭가슴살이 너무 질리는 것 같아서 생닭가슴살 100g 잘라서 에어프라이에 구워서 마늘도 조금 위에 발라주고 구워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먹기에는 조금 심심하니까 상추랑 무쌈을 같이 싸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오이소박이로 염분을 보충해줄 거예요. 후식으로 체리랑 사과까지. <laughs> 다이어터 식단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그럼 제가 밤 고구마를 한번 먹어볼게요. 드디어 처음! 이건 남겨야 돼. 제가 계속 실패했거든요. 밤 고구마 주문하는 걸.
아직 안 익은 건가? 퍽퍽해서 너무 맛있다. 밤고구마 같지 않고 되게 달달한데? 상추에다가 물을 하나 올리고 닭가슴살은 너무 큰데? 그리고 집에 무순이 있더라고요. 무순도 조금 올려줄게요. 이렇게 올려서 쌈장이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염분을 오이소박이로 대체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그냥 고기 쌈 싸먹는 거랑 맛이 똑같아요. 짠! 맛있어. 오이소박이. 벌써 너무 힘들어요. 지금 여기 산에 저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 제가 조금 아침 일찍 나오긴 했는데 꼭 혼자 등산하는 것 같아요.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해. 여러분, 저는 등산을 갔다가 와서 이렇게 점심을 챙겨왔습니다. 어제 먹었던 점심이랑 똑같아요. 닭가슴살 100g이랑 현미밥이랑 무쌈, 무순이랑 상추쌈, 그리고 볶음김치. 이렇게 점심으로 먹을게요. 너무 배고파. 쌈에다가 닭가슴살 싸먹은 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주부터 9주 동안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살이 되게 많이 쪘잖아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 올라왔던 것보다 더 살이 많이 쪄가지고 총 9주 약 한 60일 정도를 잡고 다이어트를 다시 해서 예전에 그 몸까지는 아니겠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살찐? 그러니까 그때가 체지방 8.5kg였는데 한 9.5kg? 10kg 정도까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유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이 몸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수술을 하고 나서 회복하는 동안 운동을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운동이 너무 하고 싶은 거 있죠. 아예 집에만 가만히 앉아서 있어야 되니까 되게 몸도 너무 심심하고 하는 거 없이 누워만 있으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차라리 바쁘게 움직이면서 운동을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수술 끝나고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푸사오도 해보려고 하고 필라테스도 시작하려고요. 다음 주부터. 그리고 PT도 새로 연장을 해가지고 PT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PT랑 필라테스랑 그리고 푸사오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한번 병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기대돼요. 다음 주부터 시작인데 재밌겠다. 근데 오랜만에 등산을 해서 너무 힘들어요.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힘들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해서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혼났네. 그리고 산에서 저희 집까지 대중교통으로 3, 40분이 걸려가지고 등산하고 내려오는데 너무 배가 고프고 허기가 진 거예요. 그래서 살짝 예민했어.
저는 그러면 점심을 먹고 바로 태닝샵 가가지고 그 태닝샵에서 일을 하고 있는 언니랑 친해져가지고 그 언니랑 다음 주부터 푸사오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점심을 먹고 태닝샵에 잠깐 들렸다가 오려고 합니다. 원래 계획은 태닝샵 옆에 바로 헬스장이 있어가지고 태닝샵에서 수다 좀 떨다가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고 오려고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그리고 아직 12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600칼로리나 소모를 했거든요. 등산 다녀와서. 보이나? 그래서 일단은 점심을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안녕. 일단은 그 판교 푸사오로 지금 찍고 있어요.
어머.
저도 아직 예약은 안 했는데 여기 가면 여기 링크가 있거든요.
응.
오늘 등산하는데 오늘 끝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 너무 힘들었어.
아, 인스타 봤어. 그거 오늘 올린 거죠?
네, 너무 힘들었어.
대단한 것 같아.
예약할 수 있다. 31일날 저희 언제 할래요, 언니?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 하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있는 거야?
네, 근데 그렇게 굳이 갈 필요 없고 평일에만 갈까요?
응. 응, 응.
평일에 저 금요일 안 되니까 월, 화, 수, 목 어때요?
그래, 좋아.
네 번은 괜찮을 것 같죠?
응.
10시.
화이팅.
와, 기대돼, 기대돼.
너무 신날 것 같아. 근데 이게 수업이 다 다르대. 봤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아마도 월요일에 가서 등록을 할 것 같거든요.
진짜?
체험을 해보고.
아니, 근데 조금만 해보고 해. 한 10월쯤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어제 그룹 PT를 받아봤잖아요, 제가.
너무 재밌다, 원수 씨는. 원수 씨 근데 도시락 못 사올 거예요?
맛있는
좋을 것 같아. 어?
찍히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아니, 너무 얼굴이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볼까?
근데 단백질 함량이 많지가 않아요. 10g밖에 안 돼. 그래 많이 먹어야 돼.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먹어.
많이 먹어야 돼. 그럼. 괜찮다. 세 번씩 먹는 거.
음. 당은요?
당?
당은 어때?
당 8g.
8, 8g. 괜찮죠, 이 정도면.
포화지방도 1.5면 괜찮아.
괜찮아요?
한 그 음식에 한 5g 이하면 그래도 괜찮.
아,
근데 5g 이상이면 좀 많은 것 같아.
탄수화물도 12g이나 들어있네.
탄수화물 이 정도면 괜찮죠. 활동량 대박.
제가 이제 이거 보드 30의 구성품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당길 수 있는 손 스트랩 2개랑 노란색으로, 그리고 이거 탄력 밴드라고 하죠. 빨간색 밴드 2개랑 이거 발목에 끼울 수 있는 스트랩 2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되게 무거워 보이지만 엄청 가벼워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되게 안정적이에요. 흔들리지 않고. 유튜브에도 강의가 몇 개 올라와 있어서 오늘은 유튜브를 보고 따라해 볼게요. 머리도 묶고
팔도 함께 나란히 진행해 주실 거예요. 골반.
반대로 해줘, 반대로. 15분밖에 한 20분 했는데 100칼로리 태웠어요. 대박 대박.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하고 내일 또 매일매일 해야겠다. 네.
오늘 점심은 뭐를... 이번에 바르닭 업체에서 저한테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도시락이랑 닭가슴살. 제가 맛있닭이랑 인메이트 이런 건 먹어봤어도 바르닭은 아직도 안 먹어봤거든요, 한 번도. 근데 이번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소시지가 좀 먹고 싶어서 이렇게 볶음밥이랑 소시지 같이 있는 도시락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뜯어서 4분 30초를 데피라고 해요. 남은 거는 좀 넣어놓고, 이게 단백질이 28g이나 들어있어요. 성분이 진짜 괜찮은데? 사과랑 수박을 먹도록 하겠어. 요즘 수박을 진짜 많이 먹고 있어요. 이거 수박도 보통 잘라놓는데 제가 일부러 안 잘라놓은 이유가 잘라놓으면 제가 끝도 한도 없이 먹을 것 같아서 요즘 안 잘라놓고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그때그때 퍼서 먹고 있어요. 이게 더 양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수박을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당이 많아가지고 안 좋다고. 근데 나는 많이 먹겠어. 저는 그냥 많이 먹을래요. <laughs> 너무 많은가? 이렇게 <laughs> 수박을 먹도록 할게요. 와우, 냄새 너무 좋다. 소스 맛있다. 4분 30초 돌리라고 했는데 저는 4분만 돌려줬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그냥 일반 소시지 먹는 것 같고 일반 볶음밥 먹는 것 같아요. 운동 갔다가 와서 엄청 배가 고파가지고 막 식단 차리기 힘들 때 그럴 때 데펴 먹으면 좋을 듯? 염분을 먹어야죠, 염분을. 김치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양이 너무 늘어가지고 이것만 먹고 배부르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6시에 PT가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PT 수업을 해요. 저의 이번 다이어트에서 큰 목표는 체지방 감소 이런 것보다는 좀 근력을 증가시키는 데 목적을 좀 두고 싶어요. 체지방 저번처럼 뺐다가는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체지방은 조금만 빼고 근력을 많이 증가시키는 데 진짜 목적을 둬서 운동을 좀 더 빡세게 하고 많이 먹는 대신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인바디 결과를 한번 봐야 돼요. 과연 얼마나 쪘을지. 그럼 저는 이만 먹고 운동을 다녀오도록 할게요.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